네, 두 번째 개념 로그입니다. 로그의 뜻과 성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예전에 큰 수를 계산하기 쉽게 발명한 것이 로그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문학자의 수명이 2배로 연장되었다라는 말이 있다고 해요. 자, 도입을 한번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의 거듭제곱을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들이 있어요. 특히 자연수나 정수 같은 것들은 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겠죠? 네, 오타 1입니다. 자, 이렇게 그러니까 각각의 값들에 대해서 우리가 지수값을 구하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2의 네모 제곱이 5가 된다고 할 때 우리가 이런 숫자가 어떤 것인지 아직은 알 수는 없어요. 즉 2하고 3 정도의 어딘가의 값인 것은 추정은 할 수 있지만 정의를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숫자 체계를 도입해야 할 필요가 생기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부터 표현하는 이 LOG라는 로그 표현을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이 2이고요. 어떤 지수를 찾고자 해요. 그런데 결과값이 5일 때, 자, 그 네모라는 지수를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2와 5를 이용해서 표현합니다. 그런데 앞부분에 그 약자죠. 알파벳으로 세 글자 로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밑에 작게 쓰는 2는 지수식에서의 밑을 쓰고요. 결과값이었던 이 5를 오른쪽에 크기대로 쓰면, 자, 이 부분을 우리가 로그의 진수라고 말을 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 2의 어떤 제곱수가 5가 된다는 것을 그 지수를 우리가 재표현하는 것이고, 그것을 로그 2의 5라고 읽도록 합니다. 자, 로그의 정의를 한번 알아볼게요. 밑에 들어갈 a라는 숫자는 0보다는 크고요. 1은 아니다라고 합니다. 자, 이 조건들은 우리가 지수 법칙을 지수를 실수로 확장했을 때에 밑에 있는 숫자는 양수다라는 조건이 있었어요. 그 조건을 그대로 갖고 온 것이고요. 1이 아니다라는 조건은 우리가 1은 어떤 숫자를 거듭제곱을 하든 늘 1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밑에 있는 값으로 어떤 특정 값을 찾기, 1이 미칠 때에는 사실 의미가 별로 없다라는 것을 착안을 해서 1을 제외를 합니다. 또한 n이라는 부분이 0보다 크다는 것은 자, 얘는 로그의 진수라고 의미를 하고요. 자, 우리가 실수, 거듭제곱에서 표현을 했을 때 밑이 양수이고 그 다음에 자, 우리가 거듭제곱근의 의미를 볼 때 이런 표현을 했었죠. 짝수 지수, 홀수 지수인 경우를 나눠서 실수인 거듭제곱근의 개수를 알아보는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요. 자, 거기에서 나옵니다. 밑이 0보다 크고요. 그 다음에 그 값이, 지수를 계산한 그 값이 0보다 클 때에는 반드시 홀수이든 짝수이든 간에 실수인 값이 딱 하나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 범위가 바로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로그에서도 진수로 들어가는 이 n이라는 값은 항상 양수다라는 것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수식으로 표현할 때요. 2의 세제곱이 8인데 그것을 로그의 같은 표현으로 쓰면 그 지수인 3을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로그 2의 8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자, 또 하나 볼게요. 지수에서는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 100분의 1이었지만 자, 이것을 로그의 표현으로 하자면 마이너스 2는 자, 로그 10의 100분의 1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 문제는 지수의 표현과 로그의 표현을 서로 같은 것을 연결하는 문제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밑과 지수 그리고 진수를 잘 보면서 자, 이렇게 눈으로 답을 확인하길 바랍니다. 자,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직 로그의 성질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지수의 표현으로 이 문제들은 x라는 값으로 두고 거꾸로 지수의 접근으로 해서 풀어주면은 편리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즉, 로그 2의 32라는 숫자를 x로 두면 밑에 x제곱, 2의 x제곱은 32인데 2의 5제곱이죠. 따라서 x의 값은 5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 역시 x로 둔다면 3의 x제곱은 81분의 1인데 자, 이것은 3의 4제곱분의 1이며 3의 마이너스 4제곱이죠. 따라서 x의 값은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자, 3번도 마찬가지예요. 4의 x제곱을 64라고 보면 이 값은 따라서 x는 3이라고 알 수가 있고요. 자, 4번도 마찬가지예요. 바로 여기서 나오는 등장하는 성질이긴 하지만 5의 x제곱 1이다 라는 것은 지수가 0일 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5번도 6의 x제곱이 6분의 1이지만 6의 역수이지요. 그래서 x의 값은 마이너스 1. 자, 마지막으로 거듭제곱근 표현을 조금 수정을 하면 10의 x제곱이 일단 루트 0.01이지만 자, 0.1의 제곱이 0.01이기 때문에 우리는 양수일 때 제곱근과 제곱을 동시에 없애주는 것으로 생각하면 10분의 1, 즉 10의 역수이기 때문에 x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